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자 만들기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에 대한 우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상승은 이차전지, 제약, 엔터테인먼트, 로보틱스 등의 테마 산업의 강력한 성과로 인해 발생하였으며 이러한 상승세는 현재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스닥 지수는 팔백십칠 점 일사로 일 점 삼팔 포인트 또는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코스피 지수는 현재 일 퍼센트 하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처음에는 영 점 팔일 퍼센트 하락하였지만 이후 개별 투자자의 매수 압력으로 인해 이익과 손실 사이를 오가며 점차 회복되었습니다. 최근 코스닥 시장의 모멘텀은 놀라운 수준입니다. 코스닥은 이탈리아의 스페인의 아이벡스 십사 점 삼육 퍼센트, 프랑스의 캡 십삼 점 삼칠 퍼센트, 유로 에스 오십 십이 점 칠구 퍼센트, 대만의 가중지수 십이 점 일칠 퍼센트, 독일의 덱스 십일 점 칠오 퍼센트를 비롯한 주요 세계 지수를 모두 앞서며 올해 지수를 이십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코스닥은 또한 일월 육일 이후 구 주 연속 성장을 경험했으며 이번 주에도 긍정적인 신호로 마감을 이어간다면 이천십오 년 삼월 이후 처음으로 십 주 연속 성장을 달성할 것입니다. 특히 미국의 통화 정책 강화에 대한 우려로 인해 글로벌 시장이 큰 보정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시장은 계속해서 진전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 위원장 제롬 파월은 상원은행위원회 청문회에 참석하여 매수적인 발언을 하였으며 최근 경제지표는 예상보다 강하며 최종 이자율은 더욱 높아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의 최종 이자율이 예상 범위인 오 점 이오 마이너스 오 점 오 퍼센트보다 높아졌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페드워치에 따르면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확률이 전일보다 삼십일 점 사 퍼센트에서 육십구 점 팔 퍼센트로 상승했다. 이는 미국 기준금리를 오 마이너스 오 점 이오 퍼센트로 끌어올릴 것이다. 칠월까지 기준금리가 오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오를 확률은 사십오 점 구 퍼센트이며 기준금리가 육 퍼센트까지 상승할 확률은 삼십일 점 삼 퍼센트로 급증했다. 기준금리가 상승함에 따라 시가총액이 큰 기술주와 성장주 같은 주식들은 할인율 증가와 시장 유동성 감소로 인해 자산 가치 평가에 사용되는 할인율이 증가하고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며 주가와 이익의 압력이 생긴다. 시장 변동성에 민감한 소형주들은 특히 영향을 받는다. 그러나 증권 분석가들은 매크로 경제 상황을 능가하는 강력한 선두 주식들의 등장으로 인해 고시가총액의 기술과 성장 주식 비중이 높은 코스닥 지수는 이러한 기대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지속하고 있다고 한다. 올해 코스닥 시장을 이끌고 있는 이차 전지의 상승세는 미국 인플레이션 감소법에 따라 전 세계적인 환경 추세로 인한 강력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수개월간 대외 수출 거래가 감소했음에도 이월 이차 전지 수출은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단순한 테마가 아닌 성장세 경향을 나타내고 있다. 코스닥 시장은 중고 배터리의 상승세로 이끌리고 있으며 예상보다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지만 분석가들은 그것을 단순히 과열된 것으로 판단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다. 시장은 중고 배터리를 비롯한 주요 주식 등의 등장으로 인해 어느 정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고강도 발언으로 인해 세계 금융시장은 급락했다. 뉴욕 증시는 연방준비제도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 총재 라파엘 보스틱의 안심 발언에 안도했지만 파월의 이상한 인플레이션 대응 발언으로 인해 급락했다. 파월은 상원은행위원회 청문회에서 삼월 대규모 금리 인상 가능성을 열어놓고 최종 금리를 이전보다 높게 올릴 가능성을 언급했다. 미국 인플레이션 둔화가 발표되었지만 노동시장은 여전히 과열 상태이다. 이에 따라 삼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이 커지고 있으며 기대보다 더 강경한 hawkish monetary 정책 추진이 필요하다. 금리 인상에 대한 시장의 기대가 높아지면서 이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오후에 오 퍼센트를 돌파하며 이천칠 년 칠월 이래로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잠시 사 퍼센트를 넘었지만 그 후 삼 점 구칠 퍼센트 범위로 하락했다. 환율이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의 매파 발언으로 급등하면서 통화정책 긴축 전망이 강화되고 있다. 이에 따라 이번 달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예상되어 금융시장이 불안정해지고 있다. 삼월 팔일 환율은 전일 대비 십칠 점 팔 원 상승한 한 달러당 천삼백십칠 점 이 원으로 개장했다. 파월 의장은 삼월 칠일 상원은행위원회 청문회에서 경제 데이터가 강하게 나오면서 예상보다 최종금리가 높아질 가능성을 시사하며 긴축 정책이 필요하다고 발언했다. 이 발언으로 인해 환율이 급등했다. 연준은 작년 십일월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에서 십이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해 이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로 연속 둔화시켰지만 파월 의장은 물가 안정을 위해 제약적 정책을 유지해야 한다며 정책 선반영 기대감이 둔화됐다고 강조했다. 이전의 시장은 연방준비제도 페드가 올해 상반기에 금리 인상을 마치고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최종 금리 수준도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러나 파월 페드 의장의 연설 이후에는 긴축이 지속될 가능성이 나타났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페드워치 도구에 따르면 시장 참가자의 육십구 점 팔 퍼센트가 이번 달에 페드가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이전 날의 삼십일 점 사 퍼센트 예측보다 두 배 높습니다. 또한 페드의 최종 금리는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칠오 퍼센트 사이로 예상되며 삼십이 점 사 퍼센트의 참여자가 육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관측했습니다. 구월 기준 금리 인하 가능성도 올해는 없다는 판단입니다. 공지 이후에는 통화 정책에 민감한 미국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전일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오 점 영영팔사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삼 점 구육삼칠 퍼센트로 오르긴 했지만 단기와 장기 수익률 간의 차이는 더욱 벌어졌습니다. 전일 백사 점 삼 선에 머물렀던 달러 인덱스도 백오 점 육일팔까지 상승하며 위험 자산에 대한 심리가 상승했습니다. 반면 주요 통화 가치는 폭락했습니다. 유로 엔 달러 환율은 유럽중앙은행의 긴축 전망이 강화되며 반등했던 전일 일 점 영육구 달러에서 현재 일 점 영오사 달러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파운드 마이너스 달러 환율은 영 점 일이 달러가량 떨어져 일 점 일팔삼 달러 수준으로 떨어졌다. 중국 위안화는 달러당 육 점 구육 위안까지 올랐으며 엔화도 달러당 백삼십칠 점 사엔선을 돌파했다. 증시도 급격히 얼어붙었다. 전일 다우존스 삼십 산업 평균 지수는 전장 대비 일 점 칠이 퍼센트 하락했다. 대형주 중심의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s&p 오백 지수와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 지수도 각각 일 점 오삼 퍼센트, 일 점 이오 퍼센트씩 하락했다. 이날 오전 십 시 오 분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전일 대비 영 점 구팔 퍼센트 하락한 이사백삼십구 점 일육이었으며 외국인 투자자들은 코스피 시장에서 구백오십칠억 원을 순매도한 상황이다. 우리은행 연구원인 민경원은 파월 의장이 점도표 상향, 금리 인상 속도 확대 가능성을 어필하면서 주식, 채권, 외환시장에 충격을 유발했다며 이 년물 금리 급등, 증시 급락 등의 달러가 지지를 받으며 원화의 악재로 작용했다고 설명했다. 산업 관계자들에 따르면 역외 환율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수입업체 등 실제 수요 주체들이 추격 매수로 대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정부가 일 삼백이십 원의 첫 저항선에서 미세 조정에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조심스러운 전망이 있어 원화의 약세 추세가 일부 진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연방준비제도 의장 제롬 파월이 빅스텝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하자 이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이 년 만에 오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현지 시간 팔 일 미국 증시 삼 대 지수는 칠 일 경미하게 하락한 뒤 파월 의장 연설 이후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칠 일 상원 은행위원회 청문회에서 최근 경제지표가 예상보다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최종 금리 수준이 예상보다 높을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한다고 말했습니다. 파월은 전체적인 수치가 긴축 속도를 높일 필요가 있음을 보여준다면 금리 인상 속도를 높일 준비가 돼 있다며 삼월 빅스텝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다우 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전일 대비 오백칠십사 점 구팔 포인트 일 점 칠이 퍼센트 하락한 삼십이, 팔백오십육 점 사육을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백사십오 점 사일 포인트 일 점 이오 퍼센트 하락한 십일, 오백삼십 점 삼삼의 장을 마감하고 s&p 오백 지수는 육십이 점 영오 포인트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한 삼구백팔십육 점 삼칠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의 매파적 발언이 시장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금리 인상 가속화 전망으로 이 년 미국 국채금리는 이천칠 년 이후 최고치인 오 점 영일오 퍼센트를 돌파했으며 십 년 미국 국채금리는 잠깐 사 퍼센트를 넘어섰다가 삼 점 구칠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이번 발언에서 의장은 최종 금리 수준이 이전보다 높아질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다음 정책회의에서 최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보다 큰 인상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트레이시 첸은 브랜디와인 글로벌 투자 매니지먼트 포트폴리오 매니저로서 이번 발언이 매파적인 어조를 띠고 있다며 최근 인플레이션 수치가 이전 금리 인상을 부족하게 만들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첸은 또한 노동시장이 너무 견고해 연준이 완화할 여지가 없다는 것과 수익률 추구 수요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주장했습니다. 발언 이후 마이어 연준 이사장이 이끄는 통화정책연구소에서는 삼월 금리 전망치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마이어는 의장의 어조가 완만한 금리 인상의 필요성에 대해 더 이상 확신하지 못하는 것처럼 들렸으며 이를 뒷받침할 확증을 찾지 못한다면 삼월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페드 의장 파월의 발언이 매우 매파적이라고 생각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기조가 대체로 예상되었다고 지적했다. 알리안츠 인베스트먼트 매니지먼트의 수석 투자 전략가 찰리 리플리는 이번 연설이 채권시장에서 이미 반영된 내용을 재확인한 것이라며 경기 둔화 시기가 더 늦춰지면서 최종 금리 수준은 기존 예상보다 약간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했다. 금리 인상 속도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면서 많은 사람들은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금리 인상을 중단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그러나 최근 발표된 일월 생산자물 가지수 피피아이와 소비자물 가지수 씨피아이 증가와 예상보다 높은 일월 개인 소비지출 피씨이 물가지수 등 경제지표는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상을 계속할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다. 오는 십 일에는 이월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될 예정이며 이는 미국 노동시장의 강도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할 것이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자 만들기였습니다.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